여러분, 곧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죠. 이렇게 대목일 때 어디가 가장 북적북적할까요? 바로 전통시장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구포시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차례상을 보러 오신 우리 어머님들 좀 만나뵙고 우리 상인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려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다. 저 우와. 야, 역시 전통시장 하면 요 구수한 요 냄새가 딱 나줘야 되거든요. 이른 아침에도 좀 북적북적한 게 이 대목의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는 오늘의 사연자를 찾으러 가봐야죠. 지나가는데 보니까 요 집 과일이 참 좋네요.
네.
어쩌면 이렇게 촉촉하니 수분을 머금고 있을까요, 과일이? 구포시장에 과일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싱싱하고 맛있고 언제든지 오기 편하고.
음, 음, 편하고.
네.
그리고 사장님도 계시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구마 하나 잡숴봐요.
아이고, 어머, 고맙습니다.
예.
어머, 너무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옛날부터 고구마는 진짜 맛있는 거잖아.
어머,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응. 그쵸?
아, 여기 튀김 맛집이네.
예.
깜짝 놀란 게 무슨 튀김집에 직원이 다섯 명이나 있어요.
어.
이 집 여덟 명?
여덟 명. 예.
이 집 부잣집이네.
뭘 잘해줄까요?
튀김집이 이제 추석 때 되게 바쁘실 거잖아요.
네네. 요번 주가 제일 바쁘죠. 저희가 또 많은 양을 한꺼번에 해야 되니까 계속 준비하고, 손님들이 요즘은 당일날 꼭 사는 것보다도 미리미리 사서 저장하는 추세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아니 근데 이렇게 땀도 많이 흘리시고 이러실 텐데 이렇게 어머님의 미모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아, 수분이 많잖아.
<laughs> 뭐 어디 어디? 어떤 수분?
튀김 수분.
아, 기름이 아니고 수분.
예, 수분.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어서 오이소.
이 시장이 되게 오래됐다면서요.
저희들이 조선시대부터 있었으니까 역사가 사백 년.
아, 부산에서 이렇게 오래된 시장이 있나요?
아마 전국에서도 아마 힘들 거예요.
어머, 대단하시다. 어떤 사연으로 이렇게 신청을 하셨어요?
올여름은 유난히 더웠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회원들하고 또 이렇게 더운데도 우리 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 여러분들한테 아, 무엇으로 보답할까 생각하다가 행복을 쏘는 차차차가 생각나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요즘 뭐 이 행사를 하는 게 또 있다고 들었는데 홍보 좀 해주시겠어요?
구월 구일 오늘부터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국산품에 한하여 삼만 사천 원까지 사시는 분에 한해서 일만 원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드리고 육만 칠천 원 이상 사시는 분은 이만 원을 돌려드립니다.
어머. 삼십 퍼센트나 돌려준다는데 여러분 올 추석은 꼭 구포시장 많이 찾아주세요.
시원하게 한번 싸주이소.
아, 좋습니다. 저희 시원하게 썰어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뵐게요.
예.
행복을 쏘는 차차차, 오늘은 추석을 맞아서 구포시장에서 영업하겠습니다. 영업 시작합니다.
사장님이 회장님이 박성배 회장님이 사백 년 전통으로 해가지고 역사적으로 해가지고 그래요. 아. 추석을 위해. 아, 맛있다. 최고 최고. 너무 짱이에요.
네, 맛있게 드시오. 어머, 우리 어머니가 또 이렇게 일을 또 해주시네. 어. 여기 진두지휘를 해주시는 거예요. 와, 파이팅 파이팅! 아이고, 아이고, 정신없습니다. 와. 아이고, 선생님 맛있게 드십시오. 뭐, 뭐 받으셨어요, 오늘?
어, 예. 자색 고구마 라떼.
오, 고구마 라떼. 우리 또 오늘 히든 상품이거든요.
한 모금 먹고 하면 안 될까요?
예, 한번 드십시오. 시원하게. 와, 맛있겠다. 아, 찌개네.
찌기네, 마. <laughs>
원래 사투리가 이렇게 강하세요?
원래 이, 이 용어로 손님들한테 항상 대비, 대한민국.
<laughs> 아니야. 첫 소절에 원래 할 때부터 그냥 원래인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감사해요.
<laughs> 원래, 예, 예.
원래, 원래가, 원래, <laughs> 원래.
구포국시집 하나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이거 방송 나가도 되는 거야? 이거 그 유명한 부산의 그 국수요?
예. 커피도 한 잔 먹고 라떼도 한 잔 먹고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있을 깁니다. 화이팅!
파이팅! 커피도 먹고 라떼도 먹고 다 했어. 먹고 다 했어. 어머, 이게 무슨 상황이지? 아버님하고 따님, 어머!
딸이요.
말도 없이 왔어요.
말도 없이.
<laughs> 네, 장사하고, 예.
지금 우리 따님은 여기 장터에 계시는 거고, 아버님은, 아버님 어쩐 일이세요, 시장에는?
시장 보러 왔죠, 시장에.
아이고, 우리 따님을 여기서 만나네. 오늘 아침에 집에서 보고 지금 방금 뭐 오늘 아침에 보지도 않았어요?
딸이 안에 있어요. 아니요, 안 봤어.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봤어요.
와, 일주일 동안 매우 좋죠.
매우 좋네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아, 커피도 공짜, 우리 네.
<laughs>
아버님 얼굴도 공짜. 아버님 만난 게 너무 재밌다.
최고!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배달 갑니다. 한 잔도 놓칠 수 없으니까. 어머니 청포도에이드 왜 도망가세요? 아, 네, 아까 그, 네, 두 잔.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인터뷰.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어떻게 음료가 입에 좀 맞으십니까?
달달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머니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오, 오늘 뭐 사러 오셨어요, 어머니?
조구 사야지.
조개, 조개, 조구, 조기.
음, 조구.
음. 우리 아드님은 우리 올 추석에 꼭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혹시?
앉아 뭐 저녁 체에 앉아 엄마하고 모시고 앉아 살살 놀러 다니고, 어?
아, 어디 가시려고요?
촌에도 가고 이제 집에 형제간들 좀 나눠 먹기도 하고.
어, 아이고, 효자시다. 이렇게 또 사랑하는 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고마워요, 우리 아들.
예.
고마워요. 우리 아드님도.
예, 고마워요. 잘 키워줘서.
아?
<laughs>
이 와일로, 이 와일로. 화장 좀 했을 때 와야지. 뭐 하는 게.
어디 가노?
아니, 아버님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짝꿍이 왜 도망가신 거예요 지금?
아이,
그러니까 그 오늘 뭐 많이 사셨네 보니까 뭐 사셨어요 오늘?
예, 오늘 요 전어하고 예,
와, 맛있겠다. 전어, 전어회 있고요. 요 밑에 요거 뭐예요 요거?
요 미역하고
미역하고 막 마마 얼음.
예,
와, 회 상할까 싶어갖고. 원래 두 분 같이 이렇게 다니세요?
예, 같이 댕기지. 아,
이 시장에 같이 나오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제 먹거리도 많고 아직 저 뭐 시장에 구경거리 좋아요.
음.
아, 이것도 옛날부터 구포시장 구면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가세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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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있는.
정등구포시장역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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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laughs> 좋다.
이뿐이 꽃뿐이 모두 와서 많이들 사가세요.
가세요.
통닭집도 하고 횟집도 안 하고 유일하게 같은 집을 그 한 곳에서 통닭도 팔고 횟도 팔고 하고 있습니다.
우와, 완전 다른 종류인데 두 가지를 다 섭렵을 하셨네요.
예, 예, 예.
이 시장에 오셨다가 갑자기 흥이 난 노래가 생각나신다면 우리 사장님 잊지 말고 찾아주시면은 일 차 통닭, 이 차 회.
일 인 횟집입니다. 일 인 횟집, 일 인 횟집.
응. 그렇게 일 차, 이 차로 다 드실 수 있어.
숫자 일, 숫자 일.
네, 그럼요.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
예, 많이들 오세요.
여기 이쁘신 요 리포터 방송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한테 커피 쏘신대요. 그래서 저도 지금 줄 서 있거든요.
지금 가야 되는데 마마스타님께서 이게 지금 실시간인 거예요?
네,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오, 그렇구나. 지금 방송 제목 구포시장 커피 삼백 잔 쏜다고.
제가 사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우와, 오늘 어쩌다가 이렇게 방송에 관심을 가지셨어요?
어, 이제 젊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시장에 오셔가지고 이제 어, 직접 안 오시더라도 이제 디지털 시장으로 전환시키고 싶어서.
음. 아. 저는 지금 놀라운 게 제가 인터뷰를 하는 이 도중에도 절대 카메라 내리지 않으세요. 이 프로의 정신. 여러분도 구포시장 많이 애용해주세요.
맛이 괜찮으세요?
마 직입니다.
맛있습니다. 지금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가격 홍보.
뭐, 물론 이, 이 먹거리 타운도 있고 잘하시는 족발 맛- 맛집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저희들은 하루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딱 두 번씩 재고 없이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호호.
침체된 분위기 아닙니까, 재래시장이.
그죠.
이번에 뭐 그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예, 또 우리 박종대 회장님께서 큰 배려로 예, 이런 차도 불러주시고 또 엠비씨가 공영방송이잖아요.
으아하!
그래서 우리 상인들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고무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하.
저는 라떼 아이스라네, 아이스. 어, 줄 서서 한 잔씩 하고 가세요.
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 최고.
행복을 쏘는 차차차가 오늘 구포시장에 와줘가지고 저희 회원뿐 아니라 많은 고객들이 올 추석뿐 아니라 앞으로 계속 행복할 것 같아요. 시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일 날 제이십 회 고객사원 대잔치를 합니다.
오. 헉, 어머나.
꼭 방문해 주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오늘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넉넉한 인심과 정이 있는 곳, 그리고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구포시장에서 오늘 행복을 나눠봤습니다. 아직 추석맞이 장 안 보신 분들은 구포시장 많이 찾아주시고요. 여러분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우리는 영업 마감합니다.